<clears throat> 먼저 이제 8시 반에 시작하는 리버풀 대 뉴캐슬. 가와사키는 그 이기기만 하면 돼가지고 그 경기는 사실 뭐 마인이나 오버 찍을 만한 경기는 아니죠. 저는 아예 그냥 패스했어요. 사실 뭐 그래도 이상하진 않고 뭐 어떤 결과 나와도 이상하지 않잖아요. 가와가 이기는 선에서. 그래가지고 그냥 뭐 아예 올려드리지도 않았었는데, 어쨌든 뉴캐슬, 리버풀 대 뉴캐슬, 아이씨 정신 봐라. 뉴캐슬 대 리버풀 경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쨌든 리버풀이 뭐 맨시티와 1위 경쟁을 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실 테고, 뉴캐슬에는 지금 칼럼 윌슨, 트리피어, 뭐 라이언 프레이저 뭐 이 정도가 지금 빠지는 걸로 보이고요. 리버풀 같은 경우 이제 피르미노가 다시 한번 빠질 것 같고, 수비 쪽에 치미카스나 미드필더 쪽에 이제 커티스 존스. <clears throat> 사실 리버풀이 리그 경쟁도 지금 상당히 치열하기 때문에 당장 이제 이번 주, 다음 주 주중에 비야레알과의 챔피언스리그 2차전 원정 경기가 있긴 합니다만 크게 로테이션을 돌릴 거로 저는 생각은 안 합니다. 일단은 뭐 2대 0으로 어느 정도 여유를 잡아둔 상황이고, 비야레알과의 전력차를 고려했을 때 뒤집힐 확률은 상당히 좀 떨어지죠. 뭐 패배를 한다 해도 한 점 차 정도만 패배하고는 비겨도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 경기를 일단 잡으려고 들 거기 때문에 얘네가 불투명 코로나 복귀긴 합니다만 애초에 선발 가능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 물론 커티스 존스 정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만약에 뭐 되면은. 어쨌든 뉴캐슬 같은 경우 최근에 상당히 무서워요. 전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또 안 써드렸네. 홈 6연승인가? 아닐 수도 있어요. 제 기억이 홈 6연승인데 아무튼 홈에서 계속해서 이기고 있고, 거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강등권이었어요. 약간 이런 순위였잖아요. 근데 지금 어느덧 지금 한 자릿수 순위까지도 끌어올렸고, 그때 초반에도 뭐 기마랑이스를 영입하고 잘 안 썼는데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순위로 들어오고, 이제 리옹에서 기마랑이스 이제 핵심 미드필더, 후방에서의 빌드업이나 수비 쪽에 좋은 자원을 데려왔잖아요. 얘를 쓰면서 또 뉴캐슬이 지금 계속해서 뭐 승점을 따고 있고, 워낙 좋은 선수인데 사실 득점력은 원래 좀 떨어지는 선수예요. 공격 쪽에서 앞선에서 득점이나 이런 부분은 좀 사실 장점은 아닌데 최근 경기에서는 이제 득점까지도 계속해서 뭐 거의 뭐 두 경기 한 경기 골로 이제 골을 넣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어쨌든 사실 승패로 예측을 하자면 사실 뭐 분석적으로 딥하게 들어가면은 배당 메리트는 저는 있어 보이진 않아요. 지금 뉴캐슬이 어떤 강한 모습이나 홈에서 그래도 안 좋을 때마저도 홈에서는 그렇게 잘 안 졌거든요. 뭐 그렇긴 합니다만 이겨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리버풀 너무나도 강해요. 뭐 거의 최근 리그 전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1무가 있잖아요. 이거 제외하고는 이게 맨시티랑 비긴 거거든요. 네, 뭐 요거 제외하고 최근에 뭐 지지도 않았고 그 전으로 내려가도 전승이에요, 전승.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뭐 최근에 리버풀 뉴캐슬이 좀 잘하고 있다 한들 일반승 자체는 리버풀이 해줄 거라고 보고요. 언오바는 오바 쪽을 봅니다. 리버풀이 실점도 없거든요. 심지어 너무 압도적인 경기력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어요. 뭐 승은 그냥 가져갈 뿐더러 맨시티 경기 제외하고는 최근에 뭐 한 7경기 연속 무실점입니다. 리그에서. 그 정도긴 합니다. 오늘은 제가 볼 때는 한 골 정도 먹을 가능성까지는 고려해야 된다. 이 정도 느낌으로 봅니다. 두 번째 경기 알라베스 대 비아레알. 비아레알 같은 경우 방금 전에 봤던 리버풀과 마찬가지로 챔피언스리그 2차전 이제 뭐 또 주중에 홈에서 경기가 펼쳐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경기의 로테이션이 조금은 돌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알라베스는 심지어 거의 풀 라인업이고 비아레알 같은 경우 수비 쪽에 알베르토 모레노가 장기 부상으로 빠져 있고요. 헤라드 모레노 공격 쪽에도 핵심이잖아요. 공격 쪽의 핵심. 또 불투명, 여기 이제 코클랭이 지난 경기 부상으로 좀 빠졌었기 때문에 또 불투명에 떠 있고 앞선에 측면 쪽에서 상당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피노까지 불투명. 애초에 지금 좀 물론 코클랭은 원래 주전은 아닙니다만 주전급 자원들이 지금 많이 불투명에 떠있고 오늘 경기 로테이션까지 돌아갈 가능성을 제외한다면은 로테이션 돌아갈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은 이 경기는 제 생각에는 뭐 알라베스 풀한 쪽을 봅니다. 알라베스가 어쨌든 강등권이긴 합니다만 역시 라리가 같은 경우 홈발이 그래도 좀 있다 보니까 홈에서 좀 잘 안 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비아레알이 챔피언스리그를 앞둔 리그 일정에서 승률이 상당히 안 좋아요. 거의 뭐 다지다시피 했었고 그나마 뭐 이겼던 경기도 텀이 있었을 때 리그 경기와 이제 챔스 경기에 텀이 있었을 때 바로 직전 경기죠. 이제 그 리버풀 원정 가기 전 직전 경기 그 리그 경기에서 홈에서 이겼었고 그 외 경기들은 거의 지거나 비겼어요. 특히나 이제 강등권 원정 뭐 카디스라든가 레반테 원정에서마저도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일정이 있을 때 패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좀 로테이션을 돌리고 비아레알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 1점만 가져갈게 약간 이런 스탠스로 가져가고 하는데 강등권이 이게 사실 시즌 초반이나 중반이었으면은 야 우리 그래 우리도 1점 나름 괜찮은데 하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 텐데 이게 시즌 막판이다 보니까 달려들어요. 엄청나게 달려드니까 얘네 입장에서 부상도 걱정해 뭐 체력적인 안배까지 신경 쓰는 와중에 그냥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는 거예요, 원정에서. 그러다 보니까 뭐 강등권 팀 원정 와서 패배한 최근 경기에서도 그냥 패배한 건 둘째치고 경기력도 완전히 그냥 개판이었어요. 완전히 그냥 90분 내내 두들겨 맞다가 공 좀 잡고 좀 공격 몇 번 하고 그냥 지는 그런 사이즈였기 때문에 오늘도 약간 그런 양상이 일단은 저는 보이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비야레알이 좀 저득점 양상을 원하고 좀 체력을 많이 덜 쓰고 그런 양상을 원할 텐데 둘이 붙으면 오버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패스를 했고, 그래도 무승부 가능성을 좀 봅니다. 비야레알 같은 경우도 어쨌든 지금 유로파 다음 시즌에도 나가야 되잖아요. 지금 순위권 경쟁을 하고 있고 7위 상당히 아슬아슬한 순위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밑에서 빌바오가 4점 차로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1점 정도만 가져가도 나름의 만족스러운 경기 결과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 경기 도르트문트 대 보훔. 일단은 뭐 도르트문트가 제가 알기로 요 경기 이기면 리그 2위 확정이에요. 2위 확정인데 뭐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큰 의미는 없는 상황이고, 뭐 메니에나 수비 쪽에 다우드, 훔멜스, 레이나 그리고 엠레찬 출전 정지고, 뭐 코벨이나 뭐 말렌 이게 불투명에 떠 있는 상황이어서 상당히 수비 쪽에 그래도 누수가 조금 있는 도르트문트가 되겠고, 보훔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백 자원들이 좀 많이 빠져요. 스타필리디스가 지금 출전 정지로 빠졌고, 그리고 소아레스가 불투명하게 떠 있는데 둘이 같은 위치거든요. 둘이 오른쪽이었나? 갑자기 헷갈리네. 어쨌든 얘가 백업이고 얘가 선발인데, 만약에 소아레스까지 좀 빠진다면은 측면 쪽에 이제 사이드백 자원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돌렸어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은 불투명이기 때문에 출전 여부는 뭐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다. 제 생각에 요거는 도르트문트 찍을 만한 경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뭐 무승부나 보험 쪽으로 가신다 하면은 저는 뭐 소액으로 뭐 접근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릴 것 같은데, 돌문 찍을 경기는 아니에요. 애초에 동기부여도 완전히 떨어진 상황에서 수비 쪽 자원들도 많이 빠져 있고 하다 보니까 가능성은 좀 당연히 떨어집니다만 일반승을 접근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좀 리스크가 좀 커 보인다. 굳이 이 똥배를 물 바엔 차라리 동기부여로도 빵빵하고 믿을만한 리버풀을 데려가는 게 저는 좀 더 나을 것 같고, 저는 보험 프렌을 보고 일단은 배당 메리트를 따졌을 때 프렌승을 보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다득점 예상합니다. 보험이 기본적으로 한두 골은 충분히 넣어줄 수 있다는 마인드가 일단 있고요. 보험 역시도 최근 경기를 보면은 얘네가 이제 사실 순위가 12위잖아요. 이전에는 보험을 우리가 떠올린다면은 조금 더 수비적으로 탄탄하고 실리적인 중원에서의 뭐 압박이나 뭐 수비적으로 이렇게 실점을 적게 가져가면서 특히 홈에서 그랬잖아요. 그런 모습인데 최근 경기 내용적으로 보면은 얘네가 이제 뭐 동기부여가 없어서 그런지 좀 즐기면서 공을 차고 있어요. 상당히 공격적으로도 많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실점이 상당히 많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도르트문트나 보훔이나 제 생각에는 최소 한 골, 두 골, 세 골까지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그래서 오버골까지도 같이 봅니다. 홀란드가 한 두 골 받겠죠, 뭐 도르트문트도.
다음 경기 네 번째 경기로 슈투트가르트 대 볼프스부르크. 상당히 조금은 쉽진 않은 경기예요. 일단 슈투트가 상당히 낮은 정배를 받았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야 개똥팀인데 어떻게 해도 볼프스 상대로 이게 1점대 배당이 말이 돼? 프렌 개꿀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경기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 사일러스 공격 쪽에 이번 시즌 부상으로 많이 못 뛰고 있는 상황이고, 스텐젤이라고 이제 우측 풀백 자원까지도 빠지게 됐어요. 이게 이제 카라졸이 정확하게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수비형 미드필더 자원인데 이제 지난 경기는 약간 뭐 건강상의 이유로 못 뛰었는데 오늘 경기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런 지금 슈투트가르트 상황이고, 볼프스는 별거 없어요. 오타비오, 윌리엄, 그리고 라크로익스 얘 정도만 이제 좀 센터백 자원이고 나머지 애들은 좀 잘 기용되지 않는, 애초에 부상이 많은 그런 자원들인데, 일단 뭐 전력적으로 들여다보면 슈투트가르트는 일단은 squad depth가 엄청 얇아요. 얇고 어린 놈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가 평균 연령이 아마 20대 초반일 거예요. 20대 중반만 돼도 이 팀에서는 상당히 베테랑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상당히 젊은 팀이고, 스텐젤 우측 풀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얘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전문 depth가 얇아가지고 전문 풀백이 얘 하나밖에 없고, 카라졸 수비형 미드필더거든요. 얘 빠지면 없어요. 나머지는 뭐 2002년생 거의 뭐 뛸 수 없는 놈들이고 걔네도 심지어 이제 못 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센터백이 지난 경기는 이제 <laughs> 센터백인 얀톤인가? 안톤이 지난 경기 수비형 미드필더로 봤었고, 스텐젤이 빠지면 이제 아스날에서 임대로 데려온 이제 중앙 수비수인 마브로파노스가 이제 측면 쪽으로 빠져요. 그만큼 상당히 좀 열악한 사이즈고, 제가 볼 때 이거 정배받은 건 어쨌든 강등권에 위치해 있는 지금 스투트가르트고, 둘이 붙으면 홈이 이겨요. 공교롭게도. 요 경기는 이제 슈투트가르트 홈 기준에서 제가 적어 놓은 거고, 역대 12승 3무 4패. 볼프스가 중간에 이제 유로파 내지 챔스까지도 올라갔던 시즌이 있었잖아요. 이번 시즌 뭐 중위권이지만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면 상당히 좀 압도적인 성적이고, 볼프스 홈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홈팀 기준 상대 전적도 이 정도예요. 거의 뭐 홈에서 다 이긴다. 상당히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배당도 낮고, 볼프스가 어쨌든 원정 경기력, 원정에서 좀 많이 처지고, 슈투트가 지난 경기 이제 좀 아쉽긴 했습니다만 이제 시즌 중반에 3백에서 4백으로 바꾸면서 분명히 이제 성적은 좀 좋아진 부분이 있어요. 뭐 글라드바흐나 뭐 아우쿠스 상대로 홈에 3대2로 잡았으니까 뭐 그런 부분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일단 오바를 먼저 봅니다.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 리그 전 경기, 리그 홈 기준으로 따졌을 때 얘네 홈에서 전 경기 실점 중이에요. 볼프스도 이제 부상자들이 많이 복귀했고 몇 경기 소화하면서 폼이 좀 올라온 상황이고, 최근에 또 마인츠를 뭐 대파하기도 했었고, 때문에 한두 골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슈투트 요 두 팀 상성상 홈에서 강한 모습이 있었고, 슈투트도 전체적으로 이제 부상자들이 그리고 앞선의 자원들은 많이 복귀를 했어요. 뭐 칼라이지치나 장신 공격수나 뭐 마르모시도 있고, 뭐 그런 상황에서 역시나 한두 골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오바를 봤고요.
승패는 그래도 슈투트 쪽 봅니다. 상대 전적, 동기부여, 여러가지. 볼프스는 없잖아요. 이제 뭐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 전적이나 동기부여 쪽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쪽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죠. 에스턴빌라 대 노리치, 뭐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이 경기에서 변수는 어쨌든 노리치가 강등권 지금 당장의 승리가 필요하다는 점과 에스턴빌라의 최근 성적이에요. 경기력이 사실 뭐 최근에 뭐 거의 전패잖아요. 지난 레스터 원정에서 비겼던 거 빼고는 뭐 한 4연패인가 뭐 기록하고 있는데 그 정도로 처참하진 않아요, 사실 경기력이. 근데 이제 끝발이 좀 안 받으면서 지난 레스터전도 에스턴빌라가 좀 더 잘했거든요. 근데 끝발이 안 받아서 뭐 비길 경기 지고 이길 경기 비기고 약간 그런 느낌이 지금 있는 게 좀 불안하고, 어쨌든 노리치의 딘 스미스 감독이 에스턴빌라에 있었잖아요. 제라드 전에 이제 딘 스미스가 이제 에스턴빌라에 있다가 잘리고 이제 노리치로 온 건데, 그만큼 이제 에스턴빌라는 좀 잘 알고 있다는 점, 뭐 그런 것들이 좀 불안 요소긴 합니다만, 크게 뭐가 있을까요? 부상자로 한번 보면은 다 괜찮아요. 빠져도 트라오레나 뭐 루카디뉴 좀도 좀 아쉬운데 공격 쪽이나 이제 수비 쪽에 노리치도 많이 빠져 있잖아요. 카박이나 오모바미델레나 뭐 짐머만까지. 그리고 또 조금 불안한 점이, 그러니까 어쨌든 최근에 쓰나미가 나니까 제가 불안한 점을 계속 말하는 거예요. 사전트가 복귀합니다. 공격 쪽에. 이번 경기 아마 출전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나마 좀 사람다운 놈인데 어쨌든 복귀를 하고요. 맥린이 그리고 또 최근에 몸 상태가 안 좋은데 진통제 맞고 뛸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 노리치가 어쨌든 그거잖아요. 그다음에 진통제 맞고 좀 뛸 거라는 얘기가 있고, 뭐 어쨌든 복귀자들 핵심들이 공격과 미드필드에서 핵심들이 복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불안 요소는 있긴 하지만 이건 솔직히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스턴빌라도 지금 순위가 상당히 많이 처졌고 지금 계속 지면 솔직히 강등 당할 수도 있어요. 가능성은 많이 떨어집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타이밍 한번 끊고 가지 않을까. 최근에 어쨌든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not bad 하기도 했었고, 노리치의 어쨌든 <clears throat> 수비적인 부분을 감안했을 때 쿠티뉴를 믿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인까지 봅니다. 소튼데 이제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를 넘어와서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 지금 측면 쪽 수비 자원이 이제 리브라멘토가 시즌 아웃이 됐고, 뭐 십자인대 파열이었나? 아무튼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 나단 퍼거슨이나 수비 쪽에 미첼, 그리고 미드필드 쪽에 밀리에보비치 뭐 이렇게 불투명에 떠있는데 한 10경기 정도 합니다. <clears throat> 호두니. 어쨌든 둘 다 불투명이어서 얘는 뭐 원래 주전도 아니고 미첼의 출전 여부가 좀 그래도 중요할 수 있겠고, 뭐 핵심들은 그래도 다 들어가 있어요. 수비 쪽에 요아킴 앤더슨 얘 핵심이고, 이제 뭐 자하나 뭐 얘 누구야 코너 갤러거 뭐 이런 애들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두 팀의 어떤 경기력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더 나아 보여요. 전체적으로 확실한 앞선에서의 득점 가능한 조금 더 믿을만한 공격 자원은 제가 볼 때는 자하나 뭐 이런 애들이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더 믿을만해 보이고, 사우스햄튼은 물론 이번 시즌 초반만큼 이렇게 뭐 공격 쪽에서 안 터지는 건 아닙니다만 지난 경기도 어쨌든 사실 브라이튼한테 많이 밀리는 양상에서 워드 프라우스의 뭐 킥이 워낙 좋은 선수니까 프리킥 득점이나 이런 걸로 이제 물을 캤었는데 오늘 홈이긴 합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일단 크리스탈 팰리스 사이드를 봅니다. 핸디를 줬기 때문에 프렌까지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 저득점 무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 한 1대1 뭐 이 정도 예상합니다. 1대1 정도? 1대1 정도 사이드. 어쨌든 그 정도 예상합니다. 사우스햄튼도 뭐 괜찮아요. 괜찮은 팀인데 사실 둘 다 중위권에서 되게 좋은 팀이에요. 좋은 팀인데 솔직히 뭐 어디가 이겨도 크게 뭐 이상하지 않은 경기이긴 합니다만 저는 굳이 그래도 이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어쨌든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 2연패기도 하고 사우스햄튼이 최근 동기부여적으로 크리스탈 팰리스보다는 좀 더 많이 떨어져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좀 미드필더에서 만들어가는 용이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롱볼만은 쓰지 않지만 롱볼만 쓰진 않지만 롱볼로 만들어내는 찬스의 비율이 좀 높은 팀이에요. 뒤쪽에서 이제 수비 쪽에서 뻥뻥 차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진에서 좀 나은 크펠 쪽이 낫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다음 왓포드 대 번리. 거의 뭐 단두대 매치입니다. 왓포드는 이 경기를 패배한다면 사실상 강등이 유력해지는 상황이고, 번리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감독 교체가 있었잖아요. 임시 감독이 이제 마이크 잭슨이 새로 들어와서 사실 전술적으로도 조금 변화가 있어. 번리 같은 경우 이전에는 아예 눌러 앉는 형태였다면은 지금은 뭐 공격 쪽에서의 작업들이 옛날하고는 조금 달라졌어요. 선수 기용도 그렇고 배치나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변화를 하면서 최근에 있었던 경기에서 2연승을 기록했다. 경기 내용적인 부분에서도 확실히 공격적인 부분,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한다는 게 아니라 공격적인 부분의 선수의 장점이나 이런 것들을 살려주다 보니까, 예를 들면 이제 코르네 같은 애들이 번리의 핵심 측면 공격 자원이잖아요. 얘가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시켜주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최근 경기에서는 지난 옛날에 번리보다는 슈팅의 숫자나 아니면 조금 더 날카로운 슛들, 조금 더 득점에 있어 가능성이 조금 더 많아졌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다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저는 최근 경기만 보면 솔직히 번리가 절대 안 질 거라고 보는데 걱정이 되는 부분은 원정 번리예요. 원정 번리. 지난 경기 두 경기에서 이겼던 경기는 번리의 홈이었거든요. 근데 번리가 마이크 잭슨 감독으로 이제 임시 감독으로 바뀐 이후에 원정 경기 이제 웨스트햄과의 원정 경기가 있었는데 그 경기 이제 1대1로 비겼어요. 1대1. 1대1로 비겼는데 사실 경기 내용적인 부분에서는 번리가 뭐 패배 뭐 한 3대1, 2대1 뭐 패배를 했어야 되는 그림, 한 골도 개뽀록으로 넣었습니다. 그냥 흐름 타가지고 그런 원정 경기에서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확실하게 뭐 번리가 뭐 절대 지지 않는다 이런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양 팀이 물을 캐면 손해예요. 왓포드고 번리고 우리가 너는 잡는다 라는 마인드로 나갈 가능성까지 고려하고, 번리가 어쨌든 말씀드렸잖아요. 공격 쪽에서 움직임이 전보다 훨씬 좋아졌다고. 그런 상황에서 왓포드 지금 뭐 거의 수비가 개판인 상황이고 득점할 가능성이 높다. 왓포드 역시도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고 번리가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건 분명하거든요. 공격적으로. 그런 상황에서 홈에서 한 골 정도는 충분히, 한두 골 충분히 기록할 가능성이 높아 보고 오버를 먼저 보고요. 어쨌든 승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는 번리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번리 승. 이게 처음에는 프렌이었는데 이게 무가 뜰 것 같지가 않아서 일단 역배로 적었어요. 뭐 당연히 조금 더 안전한 선택지는 프렌이겠고, 저는 근데 뭐 찍는다면은 애초에 그냥 역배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상자도 참 말씀 안 드렸네. 공격 쪽 이제 쿠초 에르난데스가 이제 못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뭐 시에랄타나 미드필더 쪽에 쿠추카가 지금 불투명인데 쿠추카는 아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복귀하는 걸로 보이고, 페메냐 측면 수비 자원인데 얘도 좀 뛸 가능성 한 반반 사이즈 정도 봅니다. 얘는 요 정도 사이즈고, 번리 같은 경우 구드문드손, 수비 쪽의 핵심인 벤미, 웨스트우드 좋은 선수들이 지금 빠졌고, 코르네나 이제 제이 로드리게스가 지난 경기 이제 몸이 안 좋아가지고 못 뛰었었거든요. 부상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 경기도 일단은 불투명이에요. 라인업을 좀 확인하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들리는 뭐 소식에 의하면은 출전 가능성이 좀 높다고 해요. 뭐 선발 가능성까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네가 공격 좀 바뀐 번리의 공격의 핵이잖아요. 얘네가 없으면은 똑같아요. 이걸 뭐 그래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난 경기 예를 들면 뭐 사우스햄튼 뭐 그런 경기에서는 뭐 거의 비슷해요. 얘네가 없으면은 이전에 번리라고 생각하셔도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출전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브라이튼. 상당히 또 이제 중위권 팀들끼리 빅매치가 또 이루어졌는데, 울버햄튼 같은 경우 포덴스나 미드필더 쪽에 네베스, 수비 쪽에 핵심 킬먼 이렇게 빠졌고, 브라이튼은 미드필더 쪽에 모데르나, 램프티 측면 쪽에 이제 상당히 유망한 공격 쪽에서 좋은 측면 수비수잖아요. 빠졌고 대신 비수마가 복귀합니다. 지난 경기 이제 출전 정지로 빠졌었잖아요. 근데 오늘 경기 핵심인 비수마가 또 복귀하기 때문에 브라이튼이 제가 볼 때는 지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이거는 프렌 찍는 게 맞아 보입니다. 뭐 무승부의 가능성도 당연히 울버햄튼 브라이튼이기 때문에 무가 워낙 많잖아요. 높아 보이고 저는 브라이튼이 잡을 수도 있을 거로 봐요. 일단은 뭐 울버햄튼이 지금 당장에 네베스 킬먼 빠진 거 제가 볼 때 상당히 크다고 보이고요. 어쨌든 미드필더의 핵심은 얘는 지금 B클럽에서 노리는 선수예요. 그만큼 이제 핵심 자원이 빠졌기 때문에 울버햄튼이 뭐 최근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고 뭐 공격 쪽에 히메네즈나 이런 애들 믿기에는 측면 쪽 자원들이 별로 안 좋아요. 아다마 빠진 것도 지금 일단 큰데 그나마 제 생각엔 포덴스 괜찮거든요. 얘도 빠져있고 뭐 황희찬이나 이런 애들은 솔직히 뭐 없잖아요. 뽀로뽀로 노려야 되는데 쉽지 않다. 브라이튼의 최근 경기력이나 그래도 앞선에서 골이 지난 경기도 좀 터졌었고 그런 걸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두 경기 남았네요. 스페치아 대 라치오로 가서 일단 스페치아 같은 경우 엘리치 출전 정지, 그리고 콜리 장기 부상 이렇게 빠져있고 라치오는 이제 공격 쪽에 페드로 측면 쪽에 이렇게 빠져있는 상황인데 이거는 제 생각에 뭐 다른 선택지가 있을까요? 당장 스페치아도 어느덧 뭐 강등 잔류 확정은 아닙니다만 어느덧 이제 좀 많이 멀어져 있는 상황이고 라치오가 지금 유로파 순위권을 지키기 위해 상당히 급해요. 그런 상황이고 라치오 같은 경우 이제 사리 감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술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약점이 분명한데 보통 이제 강팀들한테 그런 부분을 좀 공략을 많이 당하거든요. 근데 스페치아의 지금 경기력이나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는 이거는 다른 선택지를 볼 수가 없다. 라치오 승 봅니다. 딱히 뭐 사실 분석을 안 해도 어차피 승이긴 합니다만 분석해도 승입니다. 저거 터지면 그냥 쓰나미인 거고. 자, 그리고 마지막 경기 삼프도리아 대 제노아 더비전이고요. 요것도 사실 어느 한쪽으로 접근하기 되게 어려워요. 제노아 둘 다 강등권 언저리에 위치해 있고 삼프도리아가 홈이긴 합니다만 얘네도 지금 경기력이 처참해요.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삼프도리아는 아무래도 그 미드필더 쪽에서 최전방으로 나가는 패스의 질이나 빈도수가 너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인터밀란에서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인 그 센시, 키 작고 빠르고 뭐 약간 드리블 좀 치고 이런 애 있거든. 데려왔는데도 여전히 답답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뭐 후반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입이 잘 안 되니까 뭐 수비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반면에 제노아 같은 경우 수비밖에 못하는 팀이에요. 둘이 만났으니까 무승부가 뜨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굳이 본다면 뭐 언오버 같은 경우 저득점을 봅니다. 다만 이제 좀 더 더비전이기도 하고 좀 제노아의 양팀의 어떤 상황, 강등권 언저리에 위치해 있고 뭐 다득점으로 이어질 만한 여지는 그래도 있어 보이긴 한다. 이 정도 느낌으로 일단은 봅니다. 어쨌든 오늘 경기 여기까지고요. 분석은.